자, 4번 들어가겠습니다. 2021년 4월 9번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함수 fx, gx인데 이건 뭐 다항함수란 언급이 없습니다. 양으로 가지 말자. 알겠지? 다항함수란 말 없어요. 그냥 함수예요. 자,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할 때 2fx 마이너스 3gx가 있는데 얘는 어디로 수렴하냐면 1이라는 극한값으로 수렴한답니다. 라고 되어 있고 순서가 오히려 반대로 되어 있어요, 얘들아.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할 때 gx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더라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괜찮죠? 그럼 이 풀이법은 물론 뭐 지금 이제 내신은 크게 뭐 중요하지 않은 학생들이 많을 건데, 무튼 이렇게 나올 때는 얘가 힌트죠, 얘들아. gx로 나누라는 소리입니다. 맞죠, 얘들아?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기 때문에. 따라서 여기서 내려올 때 우리는 나누기 뭐 해야 되더라, 얘들아? gx로 나눠야 되겠죠. gx로 나누더라. 그러면 gx로 나누면은 limit x가 양을 무한대로 되면서 2 곱하기 gx분의 fx 마이너스 3은 여기서 중요한 거 있죠? 빨간색 펜으로 쓰십시오. 자, 우변에는 제자들 limit가 없잖아. 그 이유는 x에 관한 식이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limit를 안 써도 되는 것 뿐이야. 수렴했으니까. 근데 gx로 한 번 더 나누었잖아요. 그럼 다시 한 번 더 시작. 뭐가 붙어야 돼 이제는요? x가 양의 무한대 써주셔야 됩니다. 이제는. 알겠지? 왜냐하면 x가 있는 식이 나누어졌으니까는. 그래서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. 그럼 나누시면은 우변은 gx분의 원래 값 1은 그냥 그대로 1로 내려오는 거예요. 알겠지? gx로 나누었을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제자분들 우변은 다시 한 번 더 무한대분의 1이야. 맞나요? 무한대분의 1을 어디로 수렴하겠어요, 얘들아? 0으로 수렴하는 거라고. 따라서 이 좌변식이 0으로 수렴하더라 라고 주장하실 수 있는 것이고, 최종적으로 좀 정리. 자, 극한이 극한이 수렴하는 거기 때문에 수렴하는 것과 수렴한 거 뺐으니까 0이 될 거 아니야. 맞죠, 얘들아? 어차피 3 빼기 3인 거니까. 그럼 따라서 gx분의 fx는 다같이 시작 몇 분의 몇으로 수렴한다? 2분의 3으로 수렴한다라고 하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겠죠. 따라서 우리가 본식 들어갑시다, 얘들아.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할 때 3fx 이거 좀 생략할게요. 마이너스 g분의 다음에 4fx 플러스 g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같이 분자 분모에다가 똑같이 뭘로 나누어준다? G로 나누어준다. 자, g로 나누면 후딱하자. 3 곱하기 g분의 f 뭐로 수렴하니까는 2분의 3으로 수렴하고 마이너스 1 수렴하는 것끼리는 limit 붙일 필요 없다. 이제는 다음 4 곱하기 너무 정신없는 거다 그냥. <laughs> g분의 f 뭐가 되더라? 2분의 3이 되고 플러스 얼마? 1 이렇게 정리해 주실 수 있겠죠. 콜? 오케이. 분자 분모 2씩 곱해주시면은 9 빼기 2, 여기는 2 곱해주면은 12 플러스 2 되어가지고 얘는 몇 분의 7분의 얼마? 14 되어지겠죠. 약분되어지네요. 다분에서 얼마 됩니까 얘들아? 2 해서 정답 되겠습니다. 요렇게 어렵지 않았죠? 정리해 주십시오.